1124번 있잖아. 올라가서 예를 들면, 자, 고개 들어봐. 여기 사장님 얘기 들어봐. 1123번은 만약에 합성함수 미분으로 풀면 어떻게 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f2x, 23번 얘기하는 거야. f2x하고 역함수 gx를 구하세요. 이렇게 얘기하지 지금 이제. 그럼 이제 그렇게 구하려고 하면 f2x의 역함수가 gx요 라고 이렇게 표현했으면, 자, 이렇게 볼 수도 있단 말이야. 얘하고 얘를 합성하면 항등함수가 되는 거니까 그럼 g를 밖으로 빼고 f2x를 이렇게 합성을 시켜주시면 이거의 결과는 x야. 그랬더니 여기서 나온 내용과 똑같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 수 있지. 오케이? 뭔지 알아먹었음? 그래서 얘도 이렇게 분리시켜서 G의 EX를 분리시켜서 아까처럼 HX처럼 처리해도 된다 이런 거야. 오케이? 그런데 이것도 굳이 또 그걸 또 뜯어가지고 그렇게 치환할 것까지는 또 없는 거지. 오히려 번거로울 수 있으니까. 알겠습니까? 그러면 이걸 이런 방식으로 푸는 것들은 뒤에 아마 풀이가 지금 소개되어 있을 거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걸 참조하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항 합성함수로 되어 있는데 또 그럼 굳이 또 이걸 또 hx로 치환하는 그런 또 절차를 밟는 게 오히려 더 번거로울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하냐라고 하면 그냥 이 자체를 아까 합성함수 미분 처리를 해버리는 거라고. 뭔 얘기인지 알겠어? 자, 그러면 여기서 구하라는 게 g'0의 값을 구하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럼 이제 우리가 첫 번째 해야 될 건 뭐냐라고 하면 f, 이게 가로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 전체에 대한 미분, 겉미분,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요. 얘는 한 번 더 x가 아니니까 미분 해줘야지. 그럼 g'2x가 되는데 또 x자리에 또 x가 아니니까 이걸 또 미분해야 돼. 이해하십니까? 자, 얘가 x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또 미분해야 돼. 그러니까 미분해, 미분해, 미분해. 그러니까 합성이 어떻게 보면 세 번 돼 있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래놓고 얘를 미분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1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해하냐 여기까지? 그럼 여기서 요구한 게 뭐냐면 g'0을 구하라고 그랬잖아. 그럼 얘가 0이 되게끔 하는 방법은 뭐가 되냐면 이 아래가 0이 되면 되는 거지 지금 이제. 그렇지? 그래서 이 아래가 0이 되면 되는 거니까 여러분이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여기다 x는 0을 대입해주면 되는 거겠지. 그럼 f'의 g0이 되는 것이고 곱하기 g'의 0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해결만 하면 되는 게 뭐냐라고 하면 이 값이 뭔지만 알아내면 된다라는 거죠. 이해하냐 이제? 자, 그렇게 하는데 요거 요 상태에서 이런 것들 다 이쪽도 이항시켜서 헛짓하지 말고 계산해놓고 숫자 다 만들어 놓은 다음에 넘어가란 말이야. 알겠어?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G0이 또 얼마인지부터 먼저 알아야 되는 거니까, 그럼 G0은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한 고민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럼 나와 있는 게 fx가 되는 거니까 굳이 또 여기다 또 이렇게 여러분들 또 인수분해하고 난리 지기지 마시고 여기다 얼마를 대입하면 이게 y 값이잖아. G0이라는 게. 0이 나려면 얼마가 들어가면 돼? 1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F1이 0인 거 아니겠어? 오케이? 이해하죠, 뭔 얘기인지? 자, 그럼 이제 그렇게 됐어. F1이 0이야. 그러니까 F1이 0이 나오는 거니까, 그럼 이제 여기서 뭐냐라고 하면, 자, 다른 거 말고 요거 두 개가 서로 어떻게 되냐면 역함수 관계 뭐 이런 걸 떠나가지고 G0이 지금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럼 G0에 해당되는 값은 뭐가 되는 거냐라고 하면 G에 2x가 들어가는 이런 상황에서 0이 되는 거잖아. 뭔 얘기인지 알겠니? 여기까지? 오케이? 문제가 있을까 없을까? 2x가 있으면 2x가 0이 되는 거니까 2x라가 0을 놔야 되는 게 맞고, 그러면 이렇게 지금 정리해놓고 여기 2x가 0 대입 처리 그러면 됐고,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자, 왜냐면 또 논리적으로 확 넘어가는 게 조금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은 G0에 해당되는 값 x가 0이 되면 G0 되고요. 자, 요거 그냥 못 구해야겠다. 그 다음에 여기 답 돼. 여기다 지금 놓고 G0 주고 했는데 여기다 F1은 0이지만 이걸 그렇다고 G0이라고 단정 지을 수 없잖아. 미안. 오케이. 예. 자, 그럼 어떻게 되게 돼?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면 1로 넘어와서 여기다 이제 0을 대입하자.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F에 G0이 나오는 것이고, 그럼 얘는 0이 돼. 괜찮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이제 이걸 통해 가지고 이 안에 있는 값이, 자, G0에 해당되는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1일 때이지. 그러면 G0의 값은 얼마가 나오냐면 1이 나와야 돼. 자, 요렇게 여기서 지금 확인해 가져와야 됩니다. 오케이. 예. 자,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G0이 1 지금 나온 거야. 그럼 G0이 1 나왔으면 여기에 해당되는 값은, 그럼 요 식은, 자, 요 과정에 의해서 요거를 G0을 1로 놨으니까 f' 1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G'에 뭐가 되는 건 0 그대로 놓고 곱하기 2 그대로 가시고 여기 1 이렇게 놓으시고 f' 1만 이제 처리하면 되는 거겠지. 그럼 여기 미분해가지고 f' x 이렇게 놓고, 자, 3x의 제곱 마이너스 4x 이렇게 되고 플러스 2 정리 들어갑니다. 여기다 이걸 대입하면 3 마이너스 4에 플러스 5가 되는 거니까 이것이 얼마? 1. 여기에 그러면 얼마가 나오냐라고 하면 1. 자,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g' 0 값은 얼마가 나온다? 그래서 2분의 1이다. 자, 이렇게 푸니까 오랜만에 푸니까 선생님도, 자, 요 식에서 끄집어내야 된다. 요 식에서. 알겠습니까? 오케이. 이해가? 오케이. 자, 추가 질문 있으면 추가 질문 더 해줘, 선생님한테.